열심히 할 겁니다.
예, 감사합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예, 감사합니다. 다음 분 앞으로 한 발짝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를 아주 우아하고 섹시하고 아름답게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마운틴듀 레이싱걸 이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진?
예.
이진이라면 혹시 그 이진과 똑같네요, 이름이? 진짜 이름이세요?
네.
가명은 아니시고?
본명이에요.
본명이 이진 씨, 외자시네요. 가족관계가 어떻게 되세요, 혹시? 몇 남 몇 녀?
일남 이녀요.
일남 이녀. 그러면은 그 이녀라면은 그 여자분이 동생이세요, 언니세요?
동생.
동생분도 이렇게 본인처럼 이렇게 키가 크신가요?
저희 집에서 제가 제일 작아요.
아, 나 이런 애들이 제일 싫어. <laughs> 난 우리 집에서 내가 제일 커. 10남매인데 나머진 다 요만해. <laughs> 다 내가 이러고 있는데 제일 작아요?
예, 부모님도 저보다 다 크셔서요. 제가 제일 작아요.
부모님이라면 어머님 나이대가 보통 못해도 제 생각에는 한 40대 중후반이나 50대 초반이실 텐데 맞죠?
예, 그렇죠.
근데 그 정도 되신 분이 키가 본인보다 크시면 진짜 무슨 혹시 농구 선수 하셨어요?
아니요, 배구 선수.
배구 선수구나. 아, 나는 왜 항상 어딜 가면요, 뭐 보면 키가 크면 혹시 농구 하셨어요? 이렇게 먼저 나가요. 배구도 있는데. 아, 맞아. 배구 선수 하셨어요, 어머님이?
네.
실례지만 혹시 배구, 그 어머님 조남 혹시 유명하신 분이었나요? 아, 그냥 조금. <laughs> 알겠습니다. 아버님도 키가 크시다고요?
예, 아버님도 크신 편이죠.
그래요. 본인이 키가 한 어느 정도?
저 173이요.
더 돼 보여요. 아, 하이힐이 약 한 15cm 되는구나. 그래. <laughs> 173. 아버님도 약 한 180, 어머님도 그 정도 되실 것 같고 아주 굉장히 거인 가족입니다. 아, 사귀는 남자 있으세요?
네, 있어요.
당당합니다. 야, 이런 데 오려면은 이 팬들을 위해서, 팬카페 여러분들을 위해서 없어요. 저 좀 누가 데려가 주세요. 막 이러던데 당당하게. 아, 남자친구와 사귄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1년 조금 안 됐고요. 팬카페 분들도 뭐 있는 거 다 아시기 때문에 굳이 속이면 오히려 제 속물이 다 하실 것 같아서.
아, 그쵸. 이런 데 와서 속이고 막, 아, 저 가식덩어리, 아우, 저 모모 같은 XX 뭐 막 이럴까봐, 그렇죠. 예, 솔직한 게 좋습니다. 일단 뭐, 마운틴듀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고, 아, 우리 팬카페 여러분들에게 한 말씀 하신다면?
아, 제가 바쁘다는 핑계로 카페 활동을 많이 하지는 못하는데 항상 카페 들어가 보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조금 소홀하다 하더라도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고요. 앞으로도 함께 잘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마지막 분 우리 마운틴듀의 실질적인 왕언니라고 합니다. 리더라고 할 수 있는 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운틴걸 레이싱걸 강현주입니다.
어우, 목소리가 역시 뭐 리더다워요. 딱딱딱딱 끊어주고 단답형도 아니고 딱 내가 좋아하는 그런 식의 질문이에요. 아주 몰딱 얘기하면 뭐 딱 이렇게만 얘기하시는데 활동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2003년부터 3년간 BLT의 전속 모델로 활동했었고요. 올해는 마운틴듀에서 여러분과 함께 1년 동안 전속 모델로 활동할 계획입니다.
아, 그럼 이거는 또 한 번 좀 물어볼게요. 이 마운틴듀에서 이렇게 전속 활동을 하시는데 1년이 지나고 난 계약 만료가 끝나고 난 뒤면 어떻게 돼요, 거의? 다시 뭐 혹시 재계약을 들어간다거나 그러시나요?
인기가 많고 열심히 활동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재계약을 하고요. 팀에 별로 도움이 안 되는 모델이면은 아마
<laughs> 아우, 야, 너무 직설적이다. 혹시 이 중에 팀에 도움이 안 되는 그런 사람이?
저희 팀의 팀원들은 전부 저희 전 경기장에서 거의 최고로 달리는 모델이기 때문에 뭐 퇴출당할 인원은 전혀 없다고 봅니다.
이 자신감. 아, 좋아요. 이 자신감이 조금 도를 지나치면 자만감으로 빠져서 추락할 수가 있는데, 굉장히 하여튼 뭐 개성도 넘치고 끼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늘 레이싱걸들이 다 참여를 하셨는데, 우리 마운틴듀도 현재 4명만 활동하시는 건가요?
네.
그럼 1년 동안 4명으로만 쭉 이루어지나요?
예.
인원 보충이라든지 뭐 혹시 그런 거는 왜냐면 예를 들어서 어느 분이 갑자기 무슨 행사가 있는데 무슨 집안에 큰일이 있다거나 개인적으로 몸이 아프다거나 그러면 빠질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대타 그런 요원은 없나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저희는 매니저 언니가 굉장히 미인이시고 <laughs> 레이싱걸 출신입니다.
매니저 모시겠습니다. 어디 계세요? <laughs> 아, 직접 확인을. 저기 숨는 사람인가 봐. 아, 그래요. 알았어요. 굉장하네요. 예. <laughs> 아, 매니저 언니가 그럼 대신 올라오세요?
그렇죠.
이야, 실내 매니저 언니면은 나이대가 못해도 한 20대 후반 정도 되지 않으셨나?
여러분들이 아마 아실 거예요. 전에 오윤아 씨랑 같은 팀에 계셨던 레이싱걸 출신이면서 이번에는 저희 마운틴듀에서 맏언니로 그 매니저로 활동하시고 계시거든요.
아, 여러분들도 아시죠? 오윤아 씨라고 지금 텔레비에서 지금 굉장히 아주 성정가를 치고 있는 분인데, 그분도 레이싱걸 출신인 거 아닌데.